아, 뭔가요? 심지어 비대칭이야. 후부키. <laughs> 뭔데? 그러게. 야, 언제 들어왔냐? 심지어 7tier는 없네? 아니, 적팀은 있는데 7tier가? <laughs>
鉄血戦艦ビスマルク。私の経験で勝利に導いてみせるわ。
아영.
期待して。ありがとう。いい戦いだったわ。
유튜브에서 넘어오셨다고요? 유튜브가 조금 더 화질 괜찮지 않나? 치지직보다는? 아니 이거 심지어 아, 점령전 아니네.
指示を待っているわ。
아니 이렇게 잡아줄 건 맵이라도 좀 작은 거 잡아주지. First time. 아하. 어? 이거 그거네. 반사되네 이 부분. 살짝 메탈릭한 재질인가 봐. 근데 진짜 이게 좀 깨긴 한다. 이것만 없었으면 완벽했는데. 요놈 정체가 뭔가요? 누가 그랬는데 이게 그 누구 아가리에 있는 거랬는데? 아니 그냥 칸코레 비스마르크 들고 오지 라고 하면 안 되겠죠. 호이야. 얘들아 왜 다 어벤져스 어셈블 하고 있냐? 얘는 굳이 위장을 떼고 왔네 몬필리어에. <laughs> 잠깐, 몬필 피탐이 10.7이나 됐나? 이렇게 넓었나? 이상하다.
索敵を頼む。敵艦を発見。
내가 마야 요격하러 갈게 얘들아.
잉. 단 한 발. 마야는 무조건 열로 온다. 내려오게 돼 있음.
敵の戦艦を発見。火力なら負けないわ。
몽칼름은 장갑 되게 별로지 않나 저거? 아 근데 여기 빨간색이 마야인가? 뭐 더 있었지 않나? 매출이 어디 갔어? 매출이 위치가 딱 그래. 저기서 스팟 해야지. 아 누마시아 여기 있네. 일단 매출이 양각 떼버리고 마야가 여기 있을 텐데. 짜지.
我の射程内にのみ真理あり。
어이 내 시타델은 어디 갔나?
やるわね。
탱컨 있나?
各艦、火力支援を要請する。
아스.
敵の陣内を
아니 오히려 부포셋을 하면 주포가 잘 맞아. 왠지 알아요? 주포에 기대를 안 하거든.
我の射程内にのみ真理あり。この 任 務の成果は当然。
해봐 해봐 해봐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戦場に火災発生。楽ちんはさせない。
휴.
敵巡洋艦の撃沈 を確認。
체력 회복 고맙다.
よくやったわ。
매출이가 날 계속 보는.
我の射程内にのみ真理あり。
근데 이렇게 싸우면 내가 이기는 싸움 아닌가? 매출이랑 이렇게 교전하면? 근데 매치야 왜 글로 들어간 거냐? 거의 양각인데. 야 아니 어제 주포셋하고 탈 때보다 집탄이 좋은데? 뭐야?
我の射程内にのみ真理あり。
님들아 저 고관 찍었나요? 안 찍었지? 왜 안 찍으라 했어? 찍으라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님들이 그래놓고 충실한 시청자인가요?
我の射程内にのみ真理あり。
예? 내가 매출이랑 교전할 이거 예상하고 찍으라 했어야지.
戦場に火災発 生。
응?
楽ちんはさせない。
왜 또 백가냐? 매출이?
我の射程内にのみ真理あ り。
아니 야 진짜 어제보다 집탄이 더 좋은데? 어? What the fuck? 아니 씨. 아니야 칭찬 메타니까 갑자기 주포가 곱창나. 뭐야? 나도 주포 쏠 수 있지롱. 잘 가시고.
敵戦艦の撃沈を確認。よくやったわ。
야 자식들 풀프인 거 개꼴받네. 지금 난 매출이랑 진짜 개씹 상남자의 전투라고 왔는데. 아니 이 정도면은 그 사나이클럽 명예회원증도 나눠줘.
対応が完了したわ。 次は気をつけて。
야 진짜 매출이 세긴 세다. 사기배. 괜히 판금 먹은 게 아니야. 분명 부포 화력은 내가 압도했거든? 그리고 1대2였으니까 사실상. 후부케야 근데 왜 근접전 전문가가 왜 로마 근접전 전문가? 이거 진짜예요? I'm suck. 이거 수리반 좀 하고 로마를 잡으면 이제 양각 만들 수 있거든? 아니 후부키가 죽은 거죠. 부포로. 누만시아 부포로 뒤진 것 같은데.
ありがとう。いい戦いだったわ。
양각을 만들어주려면 내가 열로 가야겠지? 근데 로마 부포로 누군가 뒤졌어. 그게 몽칼름이겠지? 야 근데 다 화재딜로 들어와가지고 수리는 많이 한다. 얘들아 왜 다 올라가니?
님들 이거 포탄 쏘고 Z 누르면 따라가잖아요. 여러 번, 여러 번 발사했을 때 적 함선에 가장 맞출 확률이 높은 포탄을 얘가 자동적으로 따라가는 거 알아? 방금도 누만시아 딱 맞을 탄만 따라갔잖아. 사실 구라임.
観測機を発艦させたわ。
<laughs>
敵の戦艦を発見。火 力なら負け ないわ。
그냥 헛소리 해보고 싶었어.
ファイ
능력자. 비스마르크가 야랄만 안 하면 되는데. 그래서 멈춘다고? 놈은 기동의 신인가? 더블 능력자면 우리 팀이 이겼다고 봐도 되죠?
火力支援を要請する。急いで。我の射程内にのみ勝利あり。
제발 내가 먹게 해줘. 도탄? 도탄? 아, 곤란한데요. 하지만 화가 안 나. 왜냐? 나는 부포셋이니까. 위스카비차? 이미 10분만 일찍 오지. 10분은 안 되겠구나. 한 20분만 일찍 오지.
この勝利を鉄血の同 胞た ちに。
우리 물고 뜯고 다 했는데.
指揮官、あなたもよくやったわ。
아, 다 했다. 뭐 퍼블 따고 드도 따고 능력자 따고.
ありがとう。
야, 달다. 오늘 왜 이렇게 달아? 씨. 아니 지금 내가 설탕 없는 펩시 제로 먹는다고 지금 설탕을 입에 쏟아붓고 있는데 게임이? 얘네 둘만 해도 10만 딜.